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내일 설 대목 최대 기대치가 높은 날이죠. 오늘 새벽 4시 반에 가야고원 주말 장터에 갔다 왔습니다. 기본을 했습니다. 내일 바쁘죠. 새벽 장터, 특히 딸기 바쁘죠. 습관적으로 딸기는 다른 거는 다 생선이나 뭐 제수용품을 다 사도 일찍 딸기만큼은 하루 전에 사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딸기 좀 팔았습니다. 가야고원 장터에. 가야고원 장터하고 지금 가게 진열을 마친 상태고, 어제는 기대치에는 조금 못 미쳐도 기본 이상 팔았습니다. 가게에서. 아직 몸 컨디션이 100% 올라오지 않은 상태고 조금 저녁 때뭐 무리가 좀 있습니다. 얼굴은 하얘서 좋네. 그렇습니다. 오늘 자영업을 하시는, 특히 과일집을 하시는 분은 오늘 내일 오늘이 최고 기대를 많이 합니다. 서면 2호점은 KC청과 서면 2호점은 사무실이 많고 하기 때문에 내일까지 하고 추석 당일 하고 한 이틀 쉬어야, 한 3일 정도 쉬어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롯데백화점 서면점 정문 건너편 문화로 거리인데 여기 추석부터 한 3일은 거의 다 가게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사무실 다 쉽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합니다. 그렇지만은 전포동 아이파크 입구 전포동 카페거리가 전국적으로 제일 유명하죠. 그 카페거리 쪽에 있는 1호점은 뭐 명절 당일도 하고, 거기는 요충지입니다. 아파트와 카페거리, 그 다음에 산복도로, 또 저 대연동, 수영구, 해운대로 넘어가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거의 오시는 손님의 한 70%가 잠깐 잠깐 차를 대놓고 다 사가시는 길목입니다. 거기는 어제 좀 많이 팔았습니다. 100만원 짜리 손님, 30만원짜리 손님, 객수는 많이 없어도 많이 팔았고, 올해의 동향 트렌드가 제사를 많이 안 지냅니다.
전국에 계시는 과일 가게를 하시는 분은 이제 제수용품을 많이 준비하면 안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 기준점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모이지 마라. 그래서 그게 한 3년 됐지 않습니까? 습관적으로 제사를 많이 안 지내는 분이 많습니다. 가야고원 장터에는 연령층이 기본 60, 70, 80대 어르신들입니다. 제사 안 지내신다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트렌드가 이젠 그날 그날 팔 거, 선물도 많이 안 하십니다. 이 문화로는 사무실이 많고 부동산, 사무실, 다단계, 온갖 사무실이 많이 있는데 하루에 저희 가게 앞으로 유동인구가 10,000명 정도 됩니다. 많이 번잡한데 저희 저한테 비서실장한테 과일을 안 사도 문제가 다른데 다른 데서 선물 받거나 사가 오는 게 어제 보자기 2개 받습니다. 그 정도로 올해 과일값이 워낙 비싸고 또 불경기가 겹치다 보니까 작년 추석, 작년 추석 설 그때하고는 판이하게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불경기가 뼛속 깊이 들었고 선물을 그래도 싼 거 뭐 김 세트라든지 이런 것도 들고 다니시는 분이 없습니다. 세상이 많이 불경기가 겹치고 각박해진 것 같습니다. 가야고원 장터 오늘 기본 팔고 내일 최대 성수기죠. 가게 두 군데 하면서 새벽에 장터 가면 가게 지장 없나? 새벽 4시부터 아침 9시에 끝납니다. 그래서 내일은 목표가 새벽에 가지고 아침 9시까지 목표가 200만 원입니다. 목표 했으면 좋겠습니다. 놈들 문 열기 전에 기본은 팔죠. 밀감 한 박스 12,000원 가야고원 장터에서 한 2주 연속 초히트를 쳤죠. 그리고 이제 구정 지나고 2월 말이나 3월 돼서 딸기가 좀 싸지뭐 또 딸기가 히트 치죠. 오늘 좀 팔아야 되는데 간절한 기대가 있는데 팔릴지 안 팔릴지는 워낙 불경기라서 조금 찌릿찌릿합니다. 하지만 또 마음이 간절하면 내가 죄진 거 없으면은 기본은 팔지 않겠습니까? 그런 기대로 가지고 오늘 하루 판매를 시작합니다. 일단 개시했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내일부터 연휴인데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한 5개월 쉬었습니다. 한 치료하고 일한다고 조금 요새는 늦게까지 하면은 무리가 좀 옵니다. 그래서 10시 이전에 마치고 저희 그 일 도와주는 오후 4시 반에 오시는 삼촌이 11시 반까지 일찍 들어가라, 내가 볼게, 그래가지고 많이 도와주십니다. 저는 제가 잘난 거는 아예 0.1도 없습니다. 우리 그 1호점 점장님, 제가 없을 때 새벽에 나와서 가게 두 군데 시장 다 보고, 또 주말에 가해곤 장터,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0시간 정도 눈을 떠가 있었죠. 저 대신으로 세월 지나면서 고마움을 갚아 나가야죠. 아직까지 움직이는 거 즐겁게 일을 하면 운동 삼아인데 근육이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조금 오후 한 6시 이후 되면은 조금 부담감이 오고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또한 한 달 정도 있으면 안 나아지겠습니까? 지금 말을 해도 조금 어눌합니다. 건강 챙기시고 올 설 화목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기대합니다. 제가 뭐 특별한 능력도 없는데 어제 구독자 1400명 5개월 쉬고, 이 자식 이거 이제 뭐 유튜브도 신경 안 쓰니까 이 새끼 이거 구독 취소해야지. 그렇지 않고 구독 취소 안 해주시고, 어이 5개월 지냈더만 비서실장 이놈 새끼 또 나타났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당뇨 합병증까지 왔는데 심했으면은 발가락을 좀 잘라야 되지 않는 그런 위기. 사실은 어금니가 제 기능을 거의 못합니다. 싹 다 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빨 치료비가 뭐 옛날 그 초가집 한 채 정도 될 정도로 한데 차근차근 뭐 치료할 건 치료하고 해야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도 어르신들이 야 임마 니 그러다가 죽는데 당해보니까 아 맞습니다. 아, 건강하시고 제수용품은 너무 비쌉니다. 사과 큰 거 하나, 배 하나, 바나나 아주 간소하게, 그리고 선물 받으신 거 제사상에 올려도 됩니다. 오후에 점심 지나고 다시 뵙겠습니다. 아, 건강하십시오. 추석 차례상 준비 잘 하시고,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과일가게 하고 주말에 장터 다니는 비서실장입니다. 고맙습니다.